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오늘은 상큼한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는 또 어떤 콜을 잡아서 어디로 갈지 참 궁금한데요. 아직까지 콜 잡은 건 없습니다. 없고 그냥 멍 때리고 있기 뭐해서 강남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좋은 콜 많이 골라서 타시길 바랍니다. 자, 저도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 고향. 어제는 양주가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양주 별로 안 나오겠죠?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 아, 오늘도 나락입니다. 나락. 아까 처음 나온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쯤이었거든요. 야, 근 한 시간 한 사십 분을 그냥 강남에서 편의점에 <laughs> 앉아서 계속 거절만 하고 있었어요. 너무 단가가 말도 안 되게 후려쳐놔 가지고 그래서 도저히 수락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아, 이러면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강남에서 구리 가는 거 요금 괜찮은 거 드디어 하나 두 시간, 거의 두 시간 만에 드디어 요금 괜찮은 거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이놈의 로드 새끼들은, 야, 어떻게 이천을 가는데, 강남에서 이천을 가는데 이만 원을, 걔네도 한 1시간째 올리고 있어요. 우리 형님도 아주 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손님들이 취소하고 자기네 돈을 못 벌어야 돈을 그나마 올리, 올리기라도 하지. 첫 번째 픽업하러 가볼게요. 강남에서 구리 가는 거 첫 번째 픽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두 번째는 같은 구리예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급송이에요. 급송인데 잡자마자 또, 아, 킥사 전화 오네요. 접수를 뭐 한 아홉 시 십 분에, 아, 아홉 시 십 분에, 열 시 십 분에 했는데 이제 그거 뭐 된 거여가지고 도착지 고객한테 전화 좀 해주라네요.
애초에 금액을 올리면은 되는 일 아닙니까? 이런, 이 정도면 금액을 낮게 주니까 기사들이 가는 길도 안 들고 가지. 아, 대단합니다. 이 로지스는 아직도 이만 삼천 원입니다. 야, 직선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인데, 야, 대단합니다 진짜. 구리 가는 거 급송이고요. 그리고 이게 또 구리 가는 거 두 개 픽업했습니다. 그래도 형님들 잘 묶었죠? 아, 고객한테 전화해야 돼요. 아, 예, 퀵인데요. 네, 지금 물건 픽업했는데 이제 출발합니다. 예, 그 롯데백화점으로 가면 되죠? 구리역. 네, 알겠습니다. 아이씨, 왜 안 되는 거야? 전혀 뭐 급해 보이지 않는데 목소리가. 아, 작은 거 두 개라 해갖고 왔는데 이거 잔잔바리도 하기 힘드네요. 이 뭐 들어갈 데가 없는데. 아씨, 쏘갔네, 쏘갔어, 씨. 아씨, 잡기, 아, 이 잡기 개 시작이냐 이거. 아씨, 아, 그럼 쇼핑백이라고 적어놔야지. 씨, 픽업을 안 하지. 아이씨. 아, 또 이렇게 하면은 옆으로 안 떨어지겠죠? 아, 이 쇼핑백 찌그러지겠는데? 아, 전화 한번 해봐. 여보세요?
트럭입니다.
아, 예, 그 방금 그 쇼핑백 픽업한 사람인데요.
네.
이거 쇼핑백은 찌그러져도 되나요?
아니요, 최대한 안 찌그러지게 해주세요. 선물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거 안 돼요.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럼 다른 사람한테 저희가 접수 다시 할게요.
네?
접수 다시 할게요, 그러면.
네. 남양주 가는 건 다시 토해냈습니다. 뭐 쇼핑백 선물이라고 뭐 찌그러지면 안 된다는데 뭐 어떻게 안 찌그러져요 저게. 정신 나간 것들. 어휴. 안 들고 가고 말지 뭐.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올려놨습니다. 아, 아, 그 고인물들 그런, 그런 박스는 괜찮겠네. 싣고 갈 수 있겠다. 아무튼 그냥 급송 처리하러 갈게요. 에휴, 뭐 하나 할라 했다가 시간만 뺏기고. 여보세요? 아니요, 그 뭐야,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쇼핑백인데 쇼핑백이 커요. 근데 선물이라고 쇼핑백도 구겨지면 안 된대요. 안에 박스가 있는데도. 예, 아, 근데, 근데 그거 안 돼요. 아, 오토바이가 뭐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통에, 우리 보통 그 오토바이 통이 있잖아요. 제 거도 큰데 그게 안 돼요. 들어가갖고 위, 높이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 얘기 잘 해보세요. 그래갖고 전 다시 그냥 물건 갖다 놨어요. 아, 형님 얼마나 좋습니까? 아주 상쾌합니다. 서울도 상쾌하네요. 지금은 돈은 못 벌어도 일단 차가 안 밀리니까 상쾌하네. 근데 여기는 솔직히 안 밀리죠, 이 시간대는. 지금 뭐 벌써 열한 시인데 성수동 넘어가는 게. 아, 너무 가렸어요. 제가 너무 가려가지고 오늘 뭐 나락입니다. 지금 뭐 한 사만, 사만 오천 원 될 겁니다, 수익이. 그래서 그냥 오늘은 슬슬 다니겠습니다. 뭐 잔잔바리가 힘드네요. 힘들어. 근데 아까 실으려다가 못 실었던 쇼핑백 있잖아요. 그게 흰색이잖아. 이미 <laughs> 이미 때가 다 탔어요, 그거. <laughs> 아마 쇼핑백 갈아야 될 겁니다. 아, 아마 아시잖아요. 손에, 손도 그렇고 장갑이 이 검은 게 묻어 있어요, 매일 빨지 않으면. 근데 그걸 뭐 손으로 잡아가지고 아마 때가 좀 탔어요. 내가 닦을랬는데 뭐 그게 닦아지나? <laughs> 그냥 줘버렸어요. 뭐 쇼핑백 갈이 하겠지. <laughs> 아, 근데 참, 어, 그 직원분도 취소한다고 다른 사람 부른다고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알았다고 그래서, 그래서 갖다 던진 거예요. 아, 좋습니다. 오랜만에 이 서울의 여유를 느껴보네요. 지금 마음 비우니까, 솔직히 마음을 비우면은 행복합니다. 모든 게 행복해 보여요. 아름다워 보이고. 아까까지만 해도 마음을 못 비웠는데 <laughs> 지금 이제 나락으로 가보니까 마음이 비워지네요, 자동적으로. 일단 구리역 롯데백화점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 여기 백화점 앞에서 물건 전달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백화점 지하에서 픽업해서 마곡동 가는 게 떴어요. 만 구천 원에. 그래갖고 제가 잡았는데 보니까 로지스 계열의 회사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취소를 했더니 야, 아니나 다를까요. 어떤 피씨엑스 <laughs> 박스 짐 싣고 오다가 바로 그걸 픽업하러 가네요. 이게 뭐 내가 안 하면은 남이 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저렇게 하는 거죠. 저, 저분, 저분. 방금 보셨던 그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안 하면은 남이 하니까 그렇게 하겠죠. 뭐 이해는 합니다. 뭐 벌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 있으니까. 아무튼 저는 이제 버스 몇 차선이야? 두 번째 전달지 이동하겠습니다.
벤츠 매장에 물건 내려줬고요. 이제 여기 망우동 넘어가서 부천 가는 거 픽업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전달할 거 전달하고 보니까 아, 무게가 십칠 킬로그램야. 아, 씨. 잘, 아, 그걸 무게를 못 봤네요. 그냥 박스 하나라는 것만 봐가지고. 아, 칠, 칠 층에서 갖고 내려와야 되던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면 아까 로지 잡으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부천이니까 당연히 였겠죠. 그래서 제가 그 중간에서 그냥 빼먹었습니다. 아, 부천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 진짜 십동쯤이네요. 아, 네. 내게 내가 당했네. 세우면은 세워서 가면 안 된다 그러면은 버릴라 그랬더니, 아, 세워서 가다 아무 문제 없다네요. 들고 가라네. 아, 진짜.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실었습니다. 아, 이거 뭐 당콜, 당들로 가져가야 될 판인데, 이거. 아, 부천인데 가다 보면 나오겠죠? 또 그 와중에 속내야, 속내. 아, 진짜. 야, 이 정도는 들고 다녀야 킥입니다. 아, 지렸다. 아, <laughs> 아, 뭐 필터에 하나 들고 가시는데, 야, 역시 남자입니다, 남자. 우리 고인물 형님들. 저게 우리나라 뭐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았, 않았겠습니까? 뭐 가스통도 배달하고, 뭐, 예, 산소통도 배달하고. 영등포역을 지나왔는데 그 영등포역에서 인천 구월동 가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도시락이었어요. 도시락 세 개. 그래가지고 나는 안 잡았지. 나는 송내 가는데 구월동이면은 들고 갈만 하잖아요. 누구든 들고 가지. 근데 도시락이 세 개였어요. 그래가지고 안 잡았거든. 근데 내가 지금 여기 부천 지금 다 와가거든요. 여기가 오류동인데 아직까지도 그게 도시락이 아직까지도 아무도 안 잡았네. 그런데 도시락이라는 거를 다 지워버렸네. 이제 가면은 뭐 영등포역도 저기 어디야, 그 스퀘어원 같은데 거기거든요. 그거 들어가 지하 내려가면은 사람 많고 또 찾으려면 지랄 같아요 거기.
초보분들 영등포역 같은데 가면은 개고생합니다. 스트레스 받고. 그냥 그런 데는 걸르세요. 자, 영등포역이나 스타필드들, 특히 스타필드 걸르세요. 힘듭니다. 힘들어. 전달 완료했습니다. 아, 딱총으로 그냥 왔어요. 아, 오늘은 이상하게 너무 일이 하기 싫, 싫으네요. 오전에 너무 늘어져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부천에서 서초 가는 거 카카오킥 하나 잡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기 어디야, 망우동에서 송내 오는 거랑 여기 부천에서 서초 가는 거랑 삼천 원 차이밖에 안 나요. 서류인데. 아, 진짜 호구짓 했습니다. 서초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 서초에 뭐 우리 형님들 다 아는 세무사 가는 겁니다. 저거 하나 픽업을 했고, 근데 이제 또 뭐 다른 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아직까지 뭐 그래도 시간이 픽업 시간도 남았고 하다 보니까 여기 근처에 그늘 밑에서 조금 대기를 해서 또 엮어서 갈게요. 근데 또 여기 뭐 딱히 그늘이 <laughs> 이거 뭐 딱히 또 뭐 그늘이 없네. 아, 씨. 아, 씨. 이 나무, 나무를 다 배, 가지치기를 해버렸네. 아, 카킥으로 잡은 거 서초 가는 거 그냥 딱총으로 들고 나갈게요. 오늘은 영 흥미도 없네요. 흥미도 없고 기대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그냥 딱총으로 나가겠습니다. 아, 한 개 들고 서초 가는데 뭐 벌써 노들길이에요. 네, 대방역 지나가네. 아, 오면서 진짜, 아, 오늘이 콜도 별로 없네. 어제보다 콜이 더 없네요. 저는 그냥 오늘은 재미가 없어가지고 요거 서초 내려주고 그냥 퇴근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이고요.
여기서 퇴근하겠습니다. 서초에서. 또 여기서 집이 가깝거든요, 제가 아주. 그래서, 그리고 오늘 너무 재미가 없어요. 일이 재미가 없어가지고 일할 의욕도 안 생기네요. 일찍 들어가야겠어요. 날도 덥고 뭐 그런데. 그리고 너무 칼질도 심하고 지금 그냥 안 해주는 게 나을 것 같, 같아서 집에 들어갑니다. 남아서 늦게까지 하시는 우리 형님들은 수고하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여태까지 길바닥 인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모두들 수고하세요.